네, 계속해서 이온곱 보도록 하죠. 자, 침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될 건지, 자, 어떤 이제 그 형태에서 침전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우리가 반응식 한번 적어볼까요? 자, Ca 플러스가 Ca 플러스하고 EF 마이너스. 자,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가 포화 상태다. 모두 다 녹았다. 그러면 녹을 수 있을 만큼 모두 다 녹은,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이걸 포화 상태라고 얘기하죠. 그렇죠? 자, 포화에 도달했다. 그러면 이 포화가 어떻게 됩니까? 뭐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? 평형 상태다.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뭘 쓸 수 있습니까? KSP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들이 모두 다 녹을 수 있을 만큼 최대로 녹아 있는 상태. 자, 그래서 얘들이 평형에 도달했다. 그렇게 해서 더 이상 녹지도 않는 상태. 자, 그러면 얘들을 KSP 이렇게 이제 부를 수가 있는데, 중요한 건 내가 농도를 랜덤으로 줬어요. 맞죠? 자, 그래서